10월 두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으로 오신 분께서는 편리한 시간에 세 번의 비타임 과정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의 순장 조별 심방이 11월 8일부터 21일까지 매일 저녁 7시 로뎀 카페에서 있습니다. 순장님들께서는 일정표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다니엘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 뜨겁게 기도합시다. 사랑의 헌금하실 분은 헌금 봉투에 쓰셔서 봉헌하시길 바랍니다. 인천 동지방 여전도회 연합회 1일 부흥회가 오늘 부평제일교회에서 있습니다. 여전도 회원분들께서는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3여전도회 야유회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디전도대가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전도 나갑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수감사 이웃돕기로 쌀 20kg씩 미자립교회 14곳에 전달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 조승희 집사님께서 김포 우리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유튜브를 통하여 온라인 송출됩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 애찬은 이경옥 집사님 생일감사, 윤옥자 권사님 범사감사로 섬깁니다. 쌀은 이능구 집사님, 이기옥 권사님 가정에서 한해 감사로 섬깁니다. 주방봉사로 함께해 주시는 분들이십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임재를 경험하는 귀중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